드라마 커튼콜의 강하늘, 재벌집 막내 아들의 송중기가 연말 안방극장 시청자를 사로잡고 있는 가운데 구씨 손석구가 본격적인 시동을 걸었습니다. 드라마 카지노 방영을 앞두고 홍보차 예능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한 손석구는 단숨에 십이월 첫째 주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일 위에 오르며 대세스타다운 행보를 보였습니다. 디즈니 플러스 카지노는 최근 연이어 손석구의 매력을 보여주는 캐릭터 스틸을 공개하며 적극적인 홍보에 나섰는데요. 손석구는 극중 최민식을 쫓아 고군분투하는 필리핀 최초 코리안 데스크 오승훈 역으로 분하여 또 다른 색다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공개된 스틸에서 손석구는 의문의 사건을 쫓고자 촉각을 곤두세우고 현장을 검증하는 프로다운 모습으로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는데요. 아령을 들며 체력관리를 하거나 이동희 옆에 앉아 미니 선풍기를 들고 더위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 궁금증을 자아내며 사건의 실마리를 놓치지 않으려 집중하는 모습에 필리핀 최초 코리안 데스크 오승훈 앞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드라마 카지노는 오는 이십일일 공개를 앞두며 많은 팬들이 손석구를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 안방극장은 명품 드라마로 호평받고 있는 커튼콜의 강하늘이 미친 연기력과 카리스마로 활약하며 시청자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강하늘은 드라마 커튼콜이 첫 방송되자 십일월 첫째 주 드라마 검색 이슈 키워드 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강하늘은 극중 가짜 손자 연기에 완벽히 몰입하며 희대의 사기꾼으로 극적 재미를 높여주고 있는데요. 시청자들은 사기꾼인데 미워할 수 없는 치명적 매력이라며 강하늘의 연기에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정덕현 문화평론가는 강하늘에 대해 고두심이 표현하는 무거운 분위기를 밝고 유머러스하게 맞춰주며 균형을 잘 잡아주고 있다고 평가했으며, 서병기 대중문화 기자는 어떤 점에서는 연기 괴물이라며 극찬했습니다. 강하늘의 활약이 돋보이는 커튼콜은 지난 십 회 방송에서 할머니 고두심과 진짜 손자 노상현이 한자리에서 만나 시청자들을 긴장하게 만들었는데요. 세월과 분단을 뛰어넘어 다시 만난 두 사람의 극적인 재회가 어떠한 결과를 몰고 올지 향후 전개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